쿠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칸코쿠마입니다. 오늘은 이제 일본 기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마을에 도착했는데요. 한 달에 한 3번 내지 4번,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이죠. 꼭 오는 것 같아요. 이 마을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그냥 이 시골 느낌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걸어도 느낌이 좋은 그런 곳이라서 자주 오고 있어요. 벚꽃이 휘날리네요. 오늘도 브이로그를 열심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일본의 이런 시골 집들은 이제 집 앞에다가 이렇게 꽃을 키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처럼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 않은 나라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뒤에는 산이 있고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여기 올 때마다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그런 느낌이어서 이쪽 길은 더욱 자주 옵니다. 정말 좁은 길이죠. 자전거도 통과하기 힘든 길이에요. 산에서는 새소리가 나고 있고 길에는 저 혼자 있습니다. 마을 중간에 이렇게 신사가 있는데 저 위에 있어가지고 저 어떻게 올라가나 <laughs> 싶은 마음입니다. 이제 벚꽃은 많이 떨어졌고 슬슬 이제 더운 날씨가 오고 있어요. 오늘도 날씨가 한 20도? 21도 정도까지 올라가가지고 굉장히 더운 날씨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지 않고. 똑같은 벚꽃나무인데 지금 오른쪽은 이제 다 파란색이 됐고 왼쪽은 한참 이제 벚꽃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잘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아마 내일이나 모레면 이것도 오른쪽에 이 나무처럼 초록색이 되겠죠? 봄이 오고 있습니다. 벚꽃이 엄청 떨어지네요.
어린이집 근처를 지나가고 있는데 애기들 노는 소리가 너무 귀여워요. 시골에 있는데도 규모가 굉장히 큰 어린이집입니다. 자동차도 없고 사람도 없는 그런 일본의 평범한 시골 모습입니다. 지금은 조금 더 이제 깊숙한 시골 안쪽으로 더 들어왔습니다. 자동차가 한 대 정도 겨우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왔고요. 사람의 흔적도 <laughs> 발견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인기척이 안 느껴져요. 진짜 사람이 살고 있는 걸까 싶은데 또 앞에 나무 같은 거 보면 사람은 살고 있는 것 같죠? 위쪽에는 산이 있습니다. 가을에는 진짜 예쁜데 가을까지 제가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곳에. 이제 또 다른 곳으로 길을 가다가 이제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신사가 있어가지고 잠깐 앞에 앉았습니다. 신사에 들어가지 못하게 돼 있네요. 위쪽에는 벚꽃이 아직도 많이 있어가지고 아마 이번 주까지는 벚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것도 아마 이번 주 지나면 못 보겠죠? 벚꽃이 엄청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조금 쉬다가 이제 이동하려고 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멍 때리면서 저는 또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휴게하다가. 저는 지금 기후현의 카와라마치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곳은 이제 기후에 있는 교토라고 불리는 곳이고 실제로도 이제 사람들이 사는 곳이에요. 관광지로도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집이나 이런 이제 디자인들이 교토의 분위기와 되게 닮았어요. 이곳은 이제 카페나 뭐 빵집 같은 게 유명하다고 해서 조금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이런 우편물 수거함 같은 것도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 양 옆으로 한 길이는 한 500에서 600m 정도 쭉 뻗은 길에 이런 느낌의 집들이 가득합니다. 근데 오늘은 평일이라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유명한 거리입니다. 저는 이제 이쪽에서 관광을 하고 집으로 갈 예정이고요. 제가 오늘 사용한 돈이 사실 0엔입니다. 음료수를 하나 먹긴 했는데 그거 정도 제외하면은 관광에 쓴 비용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일본은 확실히 돈이 안 들고도 좀 약간 여행을 할 수 있는, 물론 저같이 많이 걸어 다녀야겠지만 그런 게 충분히 가능한 곳입니다. 이런 골목길도 되게 조용하고 깔끔하네요. 바깥쪽에는 이제 작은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에서는 이제 돗자리를 깔고 쉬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저의 브이로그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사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방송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코바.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